안녕하십니까. 신속하고 정확한 KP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창지리에 있는 주택과 주말 농장을 소개하겠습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천과 장기간의 4차선과 거리는 약 100m 떨어진 곳에 오늘 매매할 주택과 주말 농장이 있습니다. 아주 가까운 거리이니 골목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가는 도로는 차량 통행이 가능하고 마당에 주차가 가능한 곳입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이쪽에 있는 집이 오늘 매매할 주택입니다. 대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 채의 건물이 있습니다. 앞에 정원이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밭이 아주 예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앞쪽에는 창고가 있습니다. 별채가 있습니다. 본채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에서도 앞에 있는 밭을 볼 수 있습니다. 햇볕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 방으로 썼으나 지금 현재 거실로 쓰고 있는 거실입니다. 화장실입니다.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에서도 밭이 보입니다.
현재 이 집은 방 2개와 큰 거실이 있으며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거실 천장입니다. 앞마당과 텃밭입니다. 뒤쪽으로 왔습니다. 집 뒤쪽입니다. 불 때는 아궁이가 있습니다. 여기도 조그마한 밭이 있습니다. 집 뒤쪽입니다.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LPG통이 있습니다. 별채가 있습니다. 앞쪽에는 창고입니다. 본채와 별채 그리고 마당입니다. 집안에 우물이 있습니다. 옥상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 앞쪽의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태양광이 있습니다. 태양광 보일러입니다. 옥상에서 앞쪽을 향해 촬영했습니다. 지대가 약간 높아 멀리까지 아주 잘 보이는 상태입니다. 옥상에서 주말 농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주말 농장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말 농장입니다. 봄이라서 농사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그냥 나무가 있습니다.
사과나무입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상세 페이지입니다. 주택과 주말농장 안내입니다. 주소 경북 포항시 장기면 창지리에 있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중개대상물의 종류는 주택, 창고, 주말농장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797제곱미터 40평입니다. 주말농장 면적은 314제곱미터 95평표입니다. 총면적은 1111제곱미터 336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도로는 포장된 도로에 접했습니다. 주택면적은 109제곱미터 33평입니다. 창고 면적은 16제곱미터 5평입니다. 건물 총면적은 125제곱미터 38평입니다. 주구조는 목조와 시멘트 블록입니다. 지붕은 슬라브 지붕과 칼라광판 지붕입니다. 총동수는 3동입니다. 주택 2동 창고 1동이 있습니다. 총층수는 1층입니다. 구성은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입주 가능일은 공실이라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사용승인은 건축물 대장상 1870년, 1941년, 1954년, 1974년입니다. 주차 대수는 건축물 대장상 0형대이지만 마당에 여러 대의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관리비는 없으나 수도 전기 사용료는 별도로 있습니다. 방향은 안방 기준 남동향입니다. 매매 금액은 2억 1천만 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